안녕하세요. 원앤파트너스의 김규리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형사 고소 절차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고소인 조사 절차까지 알려주셨어요.
네, 고소인 조사를 통해 피해자의 관련 진술이 끝나고 범죄 내용이 구체화되면 이번에는 고소를 당한 가해자, 피고소인이죠. 피고소인에게 해당 사건의 사실관계와 진위를 확인하는 피고소인 조사 절차가 진행됩니다. 고소인은 피해자의 입장에서 피고소인에 대한 처벌을 구한다는 취지로 형사 고소를 한 것이지만 누구의 말이 맞는지는 양쪽의 의견을 다 들어보고 수사기관에서 판단해야겠죠. 보통 고소인 조사가 있고 난 뒤 일에서 이 주가량 지나면 담당 수사관님이 피고소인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 역시 담당 수사관님과 피고소인의 일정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소요되기도 합니다. 또한 피고소인 측에서 변호인을 선임하는 등 합리적인 사유를 들어 조사 연기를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부엉이 씨는 형사 절차를 진행할 때 입건된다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이, 건.
수사기관이 특정 사건에 대한 수사를 개시하여 수사 대상으로 삼는 경우 사건부에 일련 번호를 붙여 사건명, 인적사항 등을 기재하는데 이를 입건한다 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사건부의 이름이 오른 사람을 형사소송법상 피의자라고 부르는데, 범인으로 의심될 만한 정황은 있지만 혐의를 입증하기 어려운 단계에 있는 사람, 즉 용의자에 대한 조사가 진행되어 범죄 혐의를 인정할 만한 자료가 발견되면 입건을 하고 해당 용의자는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되어 조사받게 됩니다.
아, 입건이 이런 의미였군요.
이때 피고소인 조사가 이루어진 후 만약 고소인과 피고소인 측의 양쪽 진술이 상이하게 엇갈리는 경우에는 양측 모두를 한 번 더 경찰서로 출석시켜 대질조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대질조사 시에는 양 당사자가 직접 대화를 나누거나 할 필요는 없고 고소인 또는 피고소인 조사 시와 동일하게 담당 수사관님의 질문에 따라 답변하시면 됩니다. 추가 조사가 필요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최종적으로 수사기관 내에서 사건 기록을 검토한 후 해당 사건을 관할 검찰청으로 보내게 되는데 이를 송치한다 라고 합니다. 반면 경찰에서 검찰로 사건을 송치하지 않고 종결하는 것을 불송치라고 하는데요. 현재 중요 범죄를 제외한 대부분의 범죄에 대한 일 차적 수사권, 수사 종결권이 경찰에게 있기 때문에 검찰이 아닌 경찰에 직접 고소를 해야 하고 경찰 조사만으로 많은 사건이 종결되기도 합니다. 경찰에서 불송치 결정이 내려지면 해당 사건이 종결되는 것이죠. 사법경찰관이 검사에게 사건을 송치하지 않는 경우 사법경찰관은 관계 서류와 증거물을 검사에게 송부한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서면으로 해당 사건을 검사에게 송치하지 아니하는 취지와 그 이유를 통지하여야 하는데, 해당 통지는 고소인, 고발인, 피해자 또는 법정 대리인에게 할 수 있습니다. 위 불송치 결정 통지를 받은 고소인, 피해자 등은 해당 사법경찰관의 소속 관서의 장에게 이의를 신청할 수 있고, 이때 사법경찰관은 해당 사건을 지체 없이 검사에게 송치하여야 하고, 관계 서류와 증거물을 송부받은 담당 검사는 이를 검토하여 사법경찰관이 사건을 송치하지 아니한 것이 위법 또는 부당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재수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신청인의 인적사항, 경찰의 결정 내용과 함께 이의신청의 이유를 작성하여야 하는데, 이때 검사가 경찰의 불송치 결정이 명백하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명확하고 설득력 있게 작성하여야 합니다.
그럼 이제 검사님을 만나러 가는 건가요?
검사는 경찰에서 조사가 끝낸 자료들을 참고하여 다시 한번 고소장과 당사자들의 진술 내용을 살펴보고 필요시에는 고소인과 피의자를 각각 검찰청으로 소환하여 다시 한번 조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검찰청에서 수사가 종결되고 검사가 피의자로 하여금 형사처벌을 받도록 형사재판 절차에 회부하는 것, 즉 공소를 제기하는 것을 기소한다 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피의자가 기소되면 형사재판 절차로 회부되어 법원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 이때 수사 결과를 놓고 형사처벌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하여 공소를 제기하지 않는 검사의 처분을 불기소 처분이라고 하는데, 그 종류에는 크게 공소권 없음, 죄가 안됨, 혐의 없음, 각하 등이 있습니다. 또한 범죄 혐의가 인정되고 소송 조건이 구비되었으나 범인의 연령, 지능과 환경, 범행의 동기 등의 정상을 참작하여 공소를 제기하지 않는 경우에는 기소유예 처분을 하거나 피의자의 소재불명 등을 사유로 수사를 종결할 수 없는 경우에는 기소중지 처분을, 고소고발인 또는 중요 참고인의 소재가 불명하다는 등의 사유로 수사를 종결할 수 없는 경우에는 그 사유가 해소될 때까지 참고인 중지 처분을 내리기도 합니다.
그럼 피해를 입은 고소인은 억울하지 않나요?
네, 고소인이 검사로부터 공소를 제기하지 않는다는 통지를 받은 경우, 즉 불기소 처분에 대하여 불복할 수 있는 절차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검사는 불기소 처분 시 고소인에게 그 취지를 통지하여야 하는데, 이때 불기소 처분 통지를 받은 고소인은 관할 고등검찰청 검사장에게 불기소 처분의 시정을 구하는 항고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고소인의 항고가 있으면 검찰에서 사건을 다시 검토하고 수사를 다시 하거나 공소 제기를 할 수 있는데, 만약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항고를 기각하게 됩니다. 이때 항고 기각 결정을 받은 고소인은 항고 기각 결정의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십 일 이내에 관할 고등법원에 재정신청을 하여 고등법원의 결정으로 검찰에 공소제기를 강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대하여 고소인은 항고 및 재정신청을 통해 불복할 수 있는 절차가 마련되어 있지만 수사기관의 수사 결과를 뒤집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휴! 경찰서에서 검찰청, 법원까지 오가느라 머리가 어지럽네요.
형사 절차는 사건 초기부터 꼼꼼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그 시작부터 종결까지 충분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전문 지식을 갖춘 변호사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익숙치 않은 법률 용어가 많아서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